자, 여기 어딥니까?
김, 르시누아.
너는 얼음물이 나왔고 우리는 3,000원을 추가해서 티를 시켰어요.
왜 난 3,000원 추가 안 했어?
돈 아까워서. 짜사이 맛은 어떤지 앨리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매워요.
샤롱바오 올려드릴게요.
와.
함께 드시는 식초와 생강티고요. 세트 메뉴에 있으신 새우 부추 딤섬도 준비해드릴게요. 함께 드시는 두반장 소스입니다.
자, 일단 샤오롱바오로 좀 찍고요.
그대로 먹으면은 입이 타서 죽고 이거를 국물을 짜서 먹으라는데 다 버리면.
버리는 게 아니야. 그 국물을 먹는 거야. <laughs>
하지만 숟가락이 그걸 다 받아주지 못했어.
그래서 구멍만 살짝 뚫는 거야.
뭐 어때요? 아, 난 이거 찍어야겠어.
아니, 젓가락으로.
난 너무 똑똑해. 이런 것도 까먹지 않고.
새우 부추. 이건 만두피가 되게 투명해. 짭짤할 수 있다.
그래야 돼. 새우를 싫어하는 사람도 먹을 수 있어.
쇼마이.
와우.
급하게 안 먹어도 돼.
올려드리겠습니다.
와.
소스 뿌려드릴까요?
네. 아빠가 따로 시킨 거야. 창펀이라고.
아우.
아빠 이거 좋아하거든.
이게 뭘까?
쇼마이. 샤오마이. <laughs> 여기 오시는 분들은 뜨거운 걸 주의해야 되겠네요.
이거 상당히 뜨거워.
그거를 오픈.
그리고 밑에 기름 묻었어.
오픈!
일부러 묻지 말라고 기름을 칠해놓은 거야. 그리고 풀은 먹는 거 아니지?
아니지. 안에 있는 밥을 먹는 거야. 네.
우와.
네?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온도로 음식을 평가하니? 우와, 이거 맛있겠다.
지쳤나요?
아니요, 배불러서 약간 나른해졌어요.
그걸 지쳤다고 하는 겁니다. 식당에선 배부른 게 지친 겁니다.
미안해요.
넌 약자야. You're a loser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찹쌀떡. 이게 다 설탕인가요?
대신 안에 팥이 들어있네. 자, 이렇게 식사는 마무리되었습니다. 제일 맛있는 건? 이럴 거면 너 다음에 오지 마.
샤오롱바오 맛있었어요.
너 편의점에서 떡이나 먹어. 이상입니다. 끝. 안녕.